저는 지금 집 근처에 있는 쇼핑몰로 아, 양복을 어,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요즘은 양복이라고 안 하고 슈트라고 하죠. 아, 다음 달 일 일부터는 또 다시 어, 기자로 복귀를 하기 때문에 또 여름 양복이 있긴 한데, 아, 제가 이 살이 좀 쪘는지 사이즈가 조금, 아, 양, 위에 상의가 좀 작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, 어, 이 상품권도 있고 해서 좀 보태서, 어, 양복 한 벌을, 어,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옷을 어, 자, 아, 와이프 몰래 이제 또 다른 신도시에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동탄으로 이사 갔는데, 저기 뭐 여기는 뭐 자주 오는 편이죠. 어차피 차로 뭐 십 분이면 오는 거리다 보니까. 안전벨트를 안 맸네요. 깜빡하고 안전벨트를 매고 회전하는 것도 경찰서, 그 동탄경찰서 있는 쪽으로 가면 또 빨리 갈 수 있어서 그리고 가고 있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